왼쪽 허벅지 안쪽에 놓는 게 베스트. 하지만 사람마다 조금 다른 스윙 스타일이 있으니까 나는 조금 나가. 그러면은 조금 더 왼쪽, 조금 더 높게. 아니면 너무 뒤에 남어. 그럼 조금 더 오른쪽에 조금 더 낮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드레스 했을 때 가운데 놓고 하세요. 그냥 이건 공식처럼 외워야 돼. 여기다가 놓고 치면 몸이 이렇게 닫힐 확률이 굉장히 커요. 맹목적으로 왼쪽 허벅지 안쪽에 한 군데다 놓는 것이 아니라 내 스윙에 맞는 볼의 포지셔닝과 티 높이를 맞출 수 있다는 거죠. 드라이버를 왼쪽에 놓고 스타트를 하게 되면 최저점이 벌써 이쪽을 향하게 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어깨가 살짝 닫히면 이렇게 돼요. 자, 보세요. 이 가운데 있죠. 어깨가 살짝 닫히면 여기가 최저점. 보세요. 어깨가 살짝 닫히면 여기가 최저점인 거예요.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 드라이버의 티는 어느 정도가 적당할까요? 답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내가 갖고 있는 드라이버를 기준으로 공이 반 개에서 한 개 정도 올라온 게 가장 이상적으로 좋습니다. 저는 한 3분의 2개 정도, 요 정도. 3분의 2개 정도로 놓거든요. 평범한 샷을 했을 때 이 정도의 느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3분의 2개, 반 개, 한 개까지도 괜찮아요. 45도 정도 한 요 정도 요렇게 맞는 게 가장 이상적인 티 높이잖아요. 그랬을 때 내 최저점을 찾아야 돼. 공 때리지 말고 최저점을 찾아서 여기서 그대로 올라갔을 때 공 때리기 전에 공 가운데 맞는 티 높이를 찾으면 돼. 여러분들이 드라이버를 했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어드레스와 셋업 그리고 최저점이라는 거예요. 이 최저점 레슨도 제가 처음으로 했습니다. 유튜브 상에서. 요즘 다 따라하죠? <laughs> 근데 잘못하고 있어요. 제가 오늘 그걸 바로잡기 위해서 최저점 레슨 다시 해드릴게요. 이게 티 높이랑도 관계가 있습니다. 우리는 원을 그리는 운동인데 이렇게 와서 이렇게 원을 그릴 거예요. 백스윙을 들었다가 이쪽으로 다시 내려오면 최저점이라는 게 형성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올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이 원을 그리는 데 있어서 최저점이 있죠. 이 상태에서 몸이 중심이 잡혀 있다는 가정하에 최저점이라는 걸 형성을 했을 때 여기서부터는 자연스럽게 올라가죠. 올라가기 때문에 상향 타격이 일어나는 거고, 이 올라가는 가장 이상적인 데가 어디냐면 내 몸 왼쪽 허벅지 앞에 왼쪽에다 놓고 올라가면서 맞는 거예요. 최저점은 어디서 형성이 될까요? 라는 질문을 했을 때 이 클럽의 중앙이요, 어드레스 때 시작점이요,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되게 많고요. 최고점 여기 뭐 그립의 끝이요, 이렇게.
여러분, 절대 아닙니다. 최저점이라고 하는 거는 변할 수 있습니다. 이게 핵심 포인트예요. 그리는 사람의 중심에서 최저점이 나오게 됩니다. 척추는 그리는 사람의 중심이에요. 어드레스를 했을 때 내 척추선, 내 중심이 어디예요? 여기죠. 그래서 어드레스 했을 때 최저점은 여기입니다. 백스윙을 해서 다운스윙이 내려와가지고 올바른 몸의 포지셔닝이 된다면 중심이 그렇게 많이 움직이지 않은 상태에서 여기서 중심이 형성이 되죠. 여기서. 근데 스윙이 변한다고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스윙이 변해서 엎어쳤어요. 그럼 최저점은 어디서 형성이 될까요? 여기서 형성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퍼 블로우로 치고 상향 타격으로 공을 쳐야 되지만 우리가 다운스윙을 하면서 엎어치는 동작이 돼 있고 몸이 앞으로 빨리 돌거나 몸이 앞으로 꼬꾸라지거나 아니면 오히려 되게 많이 뒤에 있으면 뒷땅, 상하체 분리가 잘 안 되고 하체가 가면서 몸이 앞으로 나가게 되면 내 몸의 중심이 가리키는 데는 여기입니다. 그러면 다운스윙을 내려오면서 찍혀 맞으면서 뽕샷, 빼치면서 슬라이스, 슬라이스 싫으니까 돌리고. 그래서 몸의 포지셔닝과 회전, 다운스윙을 했을 때 수직 낙하를 해야지 몸의 포지션이 떨어지지 않는 현상, 이 현상으로 인해서 여러분들의 최저점을 지킬 수가 있는 거예요. 일정하게 가져갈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여기 그립의 끝이 최저점이래요. 그럼 그립의 끝이 최저점, 여기 최저점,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는 사람의 중심이에요. 그래서 제가 드라이버 정타 시리즈를 하거나 수직 낙하 시리즈 아니면 힌지 시리즈, 아이언 정타 시리즈를 했을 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천천히 내리면서 여러분들의 포지셔닝을 확인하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내 몸의 중심이 여기서 최저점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살짝 올라왔을 때 보세요. 완벽하게 정타로 맞으면서 어퍼 블로우로 맞죠. 꾸준히 연습을 해가지고 올바른 어드레스 때 포지셔닝과 다운스윙 했을 때 포지션이 거의 비슷하다 그러면 어퍼 블로우로 맞겠지만 이렇게 할 수가 없는 게 현실이고 내가 스윙을 갑자기 바꿀 수는 없죠. 나에게 맞는 티 높이 갖고도 비거리와 방향성을 좋게끔 만들 수가 있잖아요. 백스윙을 딱 들어서 천천히 와서 약간 이렇게 되면 약간 뽕샷이니까 몸이 앞으로 쏠리신 분들은 더 왼쪽에 놓으셔도 되고 티를 조금 더 높은 걸 쓰시면 됩니다. 지금 보시면 왼발 기준으로 공이 더 바깥쪽에 있어요. 오히려 여기 최저점에 놓고 그냥 들어서 천천히 와서 몸이 살짝 밀리면 이렇게 정타가 맞네. 그러니까 이 티를 살짝 한 칸 정도 왼쪽, 아니면 나는 되게 많이 우측으로 누워지는 우리 행잉백이라는 그런, 아니면 뭐 체중이 굉장히 우측으로 남는 이런 동작이 있었을 때 최저점을 확인을 딱 해. 그랬을 때는 여기 이렇게 놓고 열리면서 이렇게 가잖아. 그러면 아예 헛스윙 되잖아요. 그런 분들은 오히려 가운데 쪽에 놔야지.
되게 많이 높이 있는 사람들은. 그러면서 거기서 티 높이를 여러분들이 체크하는 방법은 내가 편안하게 어드레스를 하고 임팩트 포지션을 만든 상태에서 팔을 이렇게 딱 핀 상태에서 올라갔을 때 정타가 맞는 그 포지셔닝을 만들게 되면 맹목적으로 왼쪽 허벅지 안쪽에 한 군데다 놓는 것이 아니라 내 스윙에 맞는 볼의 포지셔닝과 티 높이를 맞출 수 있다는 거죠. 이 최저점, 뭐 드라이버를 왼쪽에 놓고 이런 게 아니라 이 최저점이 지나간 다음에 올라가야 돼요. 그래서 이 최저점이라는 걸 여러분들이 체크를 했을 때 어드레스 했을 때도 많은 초보자분들이나 아니면 많은 아마추어분들이 실수하는 부분이 어떤 거냐면 드라이버를 왼쪽에 놓고 스타트를 하게 되면 최저점이 벌써 이쪽을 향하게 됩니다. 이렇게 돼 있죠. 어깨가 살짝 닫히면 이렇게 돼요. 자, 보세요. 이 가운데 있죠. 어깨가 살짝 닫히면 여기가 최저점인 거야. 보세요. 어깨가 살짝 닫히면 여기가 최저점인 거예요. 그래서 닫혀져 있는 스윙이 굉장히 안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이 그냥 어드레스를 딱 한 상태로 그냥 배에다 꽂은 상태로 그냥 이렇게 놓고 최저점을 놨을 때 여기구나. 마지막에 그냥 이렇게 손만 가는 이런 어드레스만 하게 된다면 많은 오류들은 고칠 수가 있다는 거죠. 여러분들 이해하셨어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네. 무조건 왼발에 놓으라는 고정관념이 맞아요. 그러니까 왼쪽 허벅지에다가 놓는 거는 우리가 스윙이 변하지 않았을 때 내 몸의 중심에서 최저점이 일어나고 그 다음에 올라가면서 맞는 이 스윙을 하는 게 정석이기 때문에 우리가 스윙을 교정을 해가지고 완벽하게 하면 왼쪽 허벅지 안쪽에 놓는 게 베스트. 하지만 사람마다 조금 다른 스윙 스타일이 있으니까 나는 조금 나가 그러면은 조금 더 왼쪽 조금 더 높게, 아니면 너무 뒤에 남어 그럼 조금 더 오른쪽에 조금 더 낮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시면 된다. 그리고 어드레스 했을 때 가운데 놓고 하세요. 그냥 이건 공식처럼 외워야 돼. 여기다가 놓고 치면 아까도 얘기했지만 몸이 이렇게 다칠 확률이 굉장히 커요. 다칠 확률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렇게 놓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공 신경 쓰지 말고 내 몸의 중심에다가 놓은 상태로 어드레스를 하고 마지막에 이렇게 손만 이렇게 가는, 이렇게. 아니면 여기다 놓고 쳐도 돼요, 여러분. 올라가면서 내 몸을 지킬 수 있다면 어퍼 블로우 상향 타격으로 칠 수 있는 거죠. 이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정도에다가 볼을 놨어요. 여기서 놓고 제가 원하는 대로 스윙을 하면 절대 헛스윙 나지. 근데 조금 엎어 치려고 하면 보세요. 여기서 맞춰볼게요. 완전 왼쪽이에요. 최저점을 이쪽으로 갖고 가면 되지. 최저점을 요 정도로 가면은 올라가면서 맞겠네요. 그럼 몸이 살짝 엎어 들어가야 돼.
상체가 나가면서 엎어치는 것 같죠? 다시 한번 여기서 놓고 치면은 보세요. 공 안 맞아요. 요 정도 놓고 엎어치면 되겠다. 보세요. 이만큼 엎어치니까 공 맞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스윙의 스타일을 체크를 하시는 거예요. 아무 생각 없이 들었다가 내렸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이야. 아, 그럼 여기가 최저점이니까 여기서부터 그냥 팔 쭉 펴고 쭉 올려보세요. 아, 그러면 한 요 정도에다 공을 놓으면은 내 스윙의 스타일이 맞는구나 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전스윙이랑 한번 비교해 보세요. 바로 전스윙. 왼쪽 허벅지 안쪽이죠. 지금은 가운데 놓고 여기다 놓고 칠게요. 여기서. 여기서 놓고 치면 엎어치면 뽕샷 나는 거지. 그래서 여기서 바로 전스윙이랑 봤을 때 엎어치는 강도가 굉장히 많이 다르죠. 이게 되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나에게 맞는 티 높이와 나에게 맞는 공의 위치를 최저점이라는 걸 확인을 하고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서 여러분들이 연습을 하시면 된다는 거지. 이해하셨습니까?